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정한 발제 제목은 부조리한 인간에게 영화가 필요한 이유입니다. 혹시 그 톡방에서 설명을 읽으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그 예측이 가실 것 같아요. 그 시지프 신화에서 그 담겨 있는 그 부조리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담았고요. 혹시 그 다음 영화인 토리노의 말을 보신 분 있을까요, 여기서? 그 토리노의 말이라고 그 헝가리의 유명한 그 벨라타르 감독께서 이제 은퇴작으로 만들었던 작품이에요. 그래가지고 뭐 베를린 영화제에서 은곰상도 탈 정도로 당시에 상당한 호평을 받았었습니다. 이제 제가 이 영화를 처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음, 우선은 저희가 그 철학 테이블이잖아요. 영화가 시작할 때 이제 니체, 그 철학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그 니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. 니체가 이제 미치게 되는 과정이죠. 그 마부가 채찍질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니체가 눈물을 흘리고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설명이 나오면서 영화가 시작을 합니다. 그 이후로는 이제 정말 그 고단한 마부와 이제 그 딸의 삶을 정말 어찌 보면 조금은 지루하다 싶을 수도 있을 정도로 긴 롱테이크로 보여주는 영화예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이유는 그 이 영화를 처음 그 띄워드린 음, 제가 올해 봤던 영화 중에 가장 공감을 많이 했던 영화 중에 한 편인데요. 제 선택이기도 했지만 그 사실 올해 그 한 칸, 한 평도 안 되는 그 작은 독서실 안에 갇혀 지내면서 사실 저는 대안학교를 갔다 오니까 그런 그 경험을 할 만한 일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정말 그 이 마부의 모습과 제 모습에서 상당히 많이 그 유사성이 있는 것 같았다? 예를 들자면 뭐 이 마부와 딸은 그 계속 감자 먹어요. 그래서 감자가 정말 질릴 정도로 먹고 하는데 저는 당시에 뭐 시간적인 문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그 김밥을 자주 먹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김밥을 먹고 이제 감자를 먹는 그 모습에서 그냥 단순히 그 뭐랄까 그 배고픔을 해소하기 위해서 음식을 섭취하는 그런 부분에서 많은 또 공감을 느꼈었고 이제 또 그 작은 공간 안에 뭔가 갇혀 지내는 듯한 모습에서 또 하나의 공감을 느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유는 제가 오늘 그 정한 발제 제목인 부조리한 인간에게 인간에 대한 가장 그 적합한 이제 인물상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. 그러면 우선은 부조리란 무엇인지, 또 부조리한 인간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다음 넘겨보시면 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부조리와 부조리의 감정이란 이제 시시프 신화에서 일부 발췌한 내용을 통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어느 길목에서나 불쑥 솟아나는 부조리의 감정은 그 누구의 얼굴에도 닥쳐들 수 있다. 처절할 정도로 발가벗은 그 모습과 광채 없는 그 빛 자체를 보면 그 감정은 파악하기가 어렵다. 오직 그 겉모습들을 하나하나 짊어보고 풍토를 느낄 수 있을 뿐이다. 카뮈는 이제 그 부조리의 추론이라는 장에서 어, 아주 정확하게 명시를 합니다. 이거는 어떠한 실체가 뚜렷이 있는 무언가가 아니다. 뭔가 우리는 그 단상들을 발견할 수 있고 그 모습들의 일부 일부를 그 그냥 관찰하고 거기서 이것들이 부조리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뿐 정확히 어떠한 그 명확한 정의 같은 게 내려질 수 아니, 있는 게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명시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다음에 넘어가 보면은 그 까미가 이제 그 부조리의 모습으로 발견한 예시들을 들어요. 마찬가지로 하루하루 이어지는 광채 없는 삶에서는 시간이 우리를 떠매고 간다. 그러나 언젠가는 우리가 이 시간을 떠매고 가야 할 때가 오기 마련이다. 우리는 미래를 내다보며 산다. 이런 자가당착은 참 기가 찰 일이다. 미래란 결국 죽음에 이르는 것이니 말이다. 내일, 그는 내일을 바라고 있었던 것이다. 그의 전 존재를 다하여 거부했어야 마땅할 내일을. 이 육체의 반항이 바로 부조리다라고 첫 번째 예시를 듭니다. 음, 문장을 읽어보면 참 공감이 많이 가는 부분이에요. 저희는 정말 미래를 위해서 또 돈을 모으고 계획을 세우고 이제 그 사실상 어찌 보면 미래에 산다는 말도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로 살아간다고 함은 결국은 또 역설적이게도 죽어간다는 말이기도 하잖아요. 이제 까미는 이러한 부조리를 언급을 하고요. 다음으로 모든 아름다움의 밑바닥에는 비인간적인 그 무언가가 가로놓여 있다. 그리하여 이 언덕들, 다사로운 하늘, 이 나무들의 윤곽이 지금까지 우리가 부여해왔던 허망한 의미를 잃어버리고서 이제부터는 잃어버린 낙원보다도 먼 존재로 변해버리는 것이다. 세계의 원초적 적의가 수천 년의 세월을 거슬러 우리들을 향하여 밀고 올라온다. 한동안 우리는 더 이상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게 된다. 즉 세계의 두꺼움과 낯섦, 이것이 바로 부조리다.
음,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어 보셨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뭔가 나한테 호의적이라고 느껴졌던 자연의 일부가 어느 순간 적대적으로 느껴진다든지, 아니면은 나와 이 그 거미, 뭐 개미와 내가 다를 바가 뭐지? 또 이제 뭐 이 돌은 정말 의미가 없는 건가? 뭐 온갖 그 자연에 대한 그 수많은 질문들? 저는 그 정도로 해석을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뭔가 예를, 하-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, 저는 이제 최근에 그 기후 위기 관련된 많은 뉴스를 보면서 정말 음, 자연을 호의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고, 또 이제 수많은 난민들이 발생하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점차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어, 자연과 우리의 관계는 무엇이지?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결국 자연의 일부지만 그에 따라 그 자연에 따라 죽을 수도 있게 된다? 그런 생각들을 종종 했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언급하는 게 아닐까? 이제 조심스럽게 한번 추론을 해보고요. 다음으로 통찰력이 살아나는 어떤 순간에는 인간들이 하는 행동의 기계적인 면과 의미 없는 무언극이 그들 주위의 모든 것을 다 어리석은 것으로 만든다. 한 사내가 유리 칸막이 저쪽에서 전화를 걸고 있다. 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무언극 같은 뜻모를 몸짓은 보인다. 저 사람은 왜 사는 것일까 하는 의문이 생긴다. 인간 자신의 비인간성 앞에서는 느끼는 이 불안, 우리의 됨됨이가 보여주는 이미지 앞에서 경험하는 측량할 길 없는 이 추락. 이것 또한 부조리다. 이제 까뮈는 여기서 우리가 하는 행동이 모든 것이 사실상 본질적으로는 무의미하다. 선험적으로는 그 어떠한 그 정당성, 뭐 의미 같은 것들은 이제 부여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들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갑니다. 사실 뭐 정말 삶을 살다 보면은 이런 그 내가 이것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지? 또는 뭐 우리가 이 관계의 의미는 무엇이지? 또 수많은 그 의미들을 그 물어볼 만한 여유가 없게 되죠. 음, 그러다가 또 어느 날 이제 간헐적으로 찾아오고는 합니다. 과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? 사실은 그 의미는 존재하지 않는데 말이죠. 그런 점에서 또 하나의 부조리를 발견할 수 있다고 까뮈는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은 이해한, 이해하기 쉽게 제가 이해한 선에서 한번 어, 줄다리기라는 그 이제 일러스트를 통해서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.
그래서 한쪽은 이제 인간 개개인들의 이상, 이제 반대쪽은 이상에 부합하지 않는 현실을 의미하는 것이고, 그 중간에 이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그 서로 당겨지고 있는 이 줄이 저는 부조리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까미는 이제 요 인간의 이상과 그리고 이상에 부합하지 않는 그 세계, 또 부조리, 이 세 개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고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도 외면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. 주장을 하고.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까미는 이 방금 말했던 그 세 가지 중에 그, 어, 부인하는 경우, 외면하는 경우를 이제 예시를 들어보는데, 하나는 그 신에게의 귀의를 들 수가 있겠죠, 예시로. 어, 우리가 이제 뭐 사실 인간이라는 게 너무나 나약한 존재다 보니까 그 신이 무언가 우리를 구원해 줬으면 싶은 마음도 있고 구제해 주었으면 하는 그런 그 갈망 같은 거는 인간이라면 어쩔 수 없이 갖게 되는 그 뭐랄까 어, 무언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귀의를 하게 되거나 또 많은 이제 또 요새 자살률이 점점 청소년도 그렇고 이제 빈곤노인들도 그렇고 자살률이 한없이 높아지고 있죠. 이제 그 삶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자각하고서 사람들은 이제 많이들 그 자살이라는 이제 비약 또는 이제 외면을 선택을 하죠. 또 하나는 이제 저는 <laughs> 망상이라고 표현을 해봤어요. 이제 아까 말했던 그 미래에서 우리가 살게 되는 그 무언가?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뭐 꿈을 이룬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내가 원하는 집을 산 모습이라든지 뭐 각자가 이제 원하는 그 미래의 모습, 이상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이제 우리는 그것을 몰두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상상하며 이제 현실을 좀, 어, 어르고는 하죠. 그래서 까미는 이러한 그 모든 것들이 비약이다라고 선언을 하더라고요. 결국은 이것은 그 아까 말했던 그 셋 간의 이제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외면하는 잘못된 행동이다. 뭐 희망을 갖지 않고 살아야 된다까지 강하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사람이 정말 희망 없이 살 수 있는가에 대한 또 회의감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판단을 보류하고 어쨌거나 이제 까미는 이러한 그 방금 말했던 예시들을 비약이라고 총칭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비약이 아닌 그 인간은 그럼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까미가 이제 제시한 해답은 반항이었어요. 반항하는 인간, 반항하는 삶. 그래서 이제 까미가 이야기하는 그 반항하는 인간은 구체적으로 삶의 모든 가능성을 남김없이 소진하고자 노력하는 인간이라고 책에 명시되어 있더라고요. 그럼 이 말을 조금 그 저는 딱 이 문장을 읽었을 때 그 뒤통수를 좀 얻어맞은 것 같았거든요. 이 문장을 딱 그 돈오 돈수라고 하잖아요. 이제 갑자기 이제 깨달음이 오고 갑자기 뭔가 변화한다? 갑자기 변화하진 않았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깨달음 자체는 조금 갑작스레 찾아왔던 것 같아요. 정말 저는 그 어릴 때부터 영화를 자주 봐오고 또 뭔가 영화를 만들고 싶은 그 욕구 같은 게 있었는데 과연 왜 그런 것일까에 대한 이제 수많은 그 질문을 던져봤고 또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너는 왜 영화 감독이 되고 싶냐? 아니면 또 학교 선생님들도 왜 그렇게 영화를 좋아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뭐 좋으니까 이상의 대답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, 저는. 근데 이제 사실상 뭐 큰 관련이 없다고도 볼 수 있는 책에서 깨달음이 조금은 찾아왔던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그래서 다음을 보면 이제 많이들 아시는 그 라라랜드 혹시 보셨나요? 그래서 제가 어릴 때 되게 좋아했던 영화거든요. 두 남녀 주인공 간의 사랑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저는 그 그거보다는 꿈을 이뤄가는 과정에 좀 더 초점을 두고 봤었거든요. 이런 영화를 보면서 그래서 나도 당시에는 솔직히 뭔가 대안학교를 가고 영화를 만든다라는 그 상상 자체를 하기 힘들었지만 뭔가 영화를 통해서 꿈을 이뤄가는 그 제 이상적인 인간상을 좀 한번 그려보면서 어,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성공과 실패 여부를 떠나서 일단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때 또 들었고 그래서 한번 한 번은 아니고 꽤 많이 도전을 했었어요. 사실상 결과물은 뭐 처참했죠. <laughs> 어찌 보면. 그래도 일단은 그 시도를 해봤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좀 고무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뭔가 영화에 대한 관심이나 애정 같은 것도 점점 더 깊어지고 또, 어, 뭔가 꿈 같은 게 확고해졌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쨌거나 어, 내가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잡, 잡힌 다음에 이제 읽었었던 책이 그 들뢰즈의 시네마를 조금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풀어놓은 요약서였어요. 그래서 최영송인가 그분께서 이제 풀어놓은 질 들뢰즈 시네마라는 책을 읽게 됐습니다.
그래서 제가 한번 그 책을 뭐 감히 너무 어렵긴 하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이해한 선에서 한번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영화는 그 잠재화된 삶의 여러 가능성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예술이다. 사실 보면은 거기서 뭐 온갖 도식들도 나오고 그 들뢰즈가 정말 어렵게 써놨던데 그 부분들을 이해하기는 힘들었어요, 상당히. 그래도 그나마 이해한 선에서는 이 정도 느낌을 받았었고, 그래서 이제 영화라는 것에 대한 정의에 이 정의에 상당히 많이 그 공감을 했었고 동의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진 결론이 영화를 감상하고 제작하며 삶의 다양한 가능성을 엿보고 내가 미처 누려보지 못한 삶의 잠재화된 측면을 체험할 수 있다. 이것이 부조리한 인간에게 영화가 필요한 이유가 아닐까라는 결론을 도출하게 됐습니다, 현재. 그래서 사실 보면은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한다는 거는 그 가능성을 그 쟁취할 수 있는 확률도 얻어가는 거지만 이제 또 다른 가능성은 배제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 그 한정되고 유한한 이제 인간의 삶에서 모든 가능성을 살아본다는 건 불가능한 이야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한없이 나약한 인간이 그나마 조금 가능성을 누려보고 소진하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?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. 꼭 영화가 아니어도 뭐 문학도 있을 수 있고 배우로서의 삶도 뭐 어쨌거나 조금 뭐 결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. 삶의 다양한 가능성을 그 소진하고 누려보며 살아가는. 근데 이제 제가 영화를 선택하게 됐던 이유는 아무래도 가장 현재로선 효율적이고 직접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뭐 두 시간이, 두 시간 또는 뭐 세 시간 내에 그 짧은 시간 내에 이제 어쨌거나 간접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안전한 거리를 두고서 체험해 볼 수 있다라는 그 측면에서 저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고, 또 책, 책이나 아니면은 뭔가 다른 그 수많은 방법들도 있었겠지만 가장 그 직접적으로 와닿는 거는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뭐 <laughs> 정말 말하고 보니까 내용이 실속이 없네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제가 이제 다음에 예시들을 몇 가지 들면서 저한테 그런 삶의 가능성을 엿보여주고 또 이제 한 번쯤 그 반추해보게 했던 삶 자체를 영화들을 이제 다섯 가지를 소개드리고 또 저는 어떤 부분에서 이제 공감이 되었나 그 포인트들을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야기 드리면서 한번 발표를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. 먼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토리노의 말이에요.
토리노의 말에서는 음, 그 창세기가 이제 칠 일에 걸쳐서 이뤄졌다고 나와 있잖아요. 그거를 이제 역으로 그 돌아서 점점 그 암담해지는 그 삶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을 정말 이제 여과 없이 보여주죠. 영화 자체 러닝타임도 꽤 길고 사실 이 영화는 그렇게 뭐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제 꼭 보셨으면 좋겠는 게 그 니체의 철학이 상당히 잘 담겨 있고 또 영화가 이제 보는 과정에서 조금 뭐 지루해지실 때쯤이면 이제 뭔가 잠깐 그 생각에 빠져가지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. 그런 식으로 여유를 가지고 감상하면 좋을 법한 영화에서 먼저 추천해 드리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비브르 사비라는 그 프랑스어고 이제 한국어로 하면은 자기만의 인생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정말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데 이 영화는 장뤽 고다르 감독의 영화고요. 최근에 별세를 하셨는데 음, <laughs> 너무 티엠아이였네요. <laughs> 그 어쨌거나 이 영화의 경우에는 음, 약간 몸을 파는 여자가 이야기의 그 주인공으로 나옵니다. 그러면서 정말 그 온갖 역경이 그 여자 주인공한테 찾아오고 그 과정에서 뭐랄까 쉴 새 없이 그 흔들리면서 자신의 그 주체성을 잃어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어찌 보면 이거는 그 아까 말했던 이야기에 부합하지 않을 수 있냐라는 생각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는 그 삶의 모든 가능성을 한번 누려본다는 점에서 꼭 나보다 그 이상적인 그 모습의 삶뿐만 아니라 이제 어쩌면 내가 그 원하지 않는 삶도 한번 그 관찰해 보거나 체험해 보고 그럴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점에서 사실은 그 주체성을 찾아갔다? 이거는 아마 그 직접 보시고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람마다 의견이 많이 갈리더라고요. 이제 이 주인공이 과연 그 주체적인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는가, 아니면 그 주체성을 잃은 채 뭔가 그 휘둘렸다고 봐야 될 것인가. 상당히 또 흥미로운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, 다음 영화는 이제 사랑할 땐 누구나 최악이 된다라는 이제 비교적 최근 작품인데, 이 영화의 경우에는 이제 어, 간단하게 앞부분 줄거리만 말씀을 드리자면 그 의대생이었던 한 여학생이, 대학생이 이제 의대를 포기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찾아 나가고 사랑에 있어서도 좀 더 그 주체적으로 변화하고 그러다가 이제 찾아오는 온갖 역경과 그런 뭐 힘듦 같은 것들을 담아낸 영화인데, 이 영화는 사실 그 번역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그 제목 번역이. 약간 그 세상에서 제일 뭐 최악의 사람? 뭐 그런 제목이거든요. 영어로 했을 때는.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그 사랑보다는 조금 그 한 사람의 그 삶이 어떻게 뭔가 진행되어 가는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그 스스로의 삶과도 한번 대조해 볼 수 있는 지점이 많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는 영화였고요. 그 다음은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인데 베로니카의 이중생활이라는 영화예요. 감독은 크지시토프 키에슬로프스키라고 이제 또 나름 유명한 거장 감독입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어쩌면 뭐 토리노의 말만큼이나 이제 오늘의 그 발제 제목에 적합한 영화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왜 제목이 베로니카의 이중생활인지 앞부분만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같은 그 시간대에 사는 그 똑같은 모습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여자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 둘의 차이가 상당히 흥미로운데 이게 좀 어떻게 얘기를 하기가 힘드네요. 워낙 그 이후로는 스포라서 전부 다. 그래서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에 많이 주목을 받았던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의 드라이브 마이 카입니다. 정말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 가장 많은 여운이 남는 작품이 아니었나 싶었고요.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음, 요 두 사람의 그 삶이 그 뭔가 서로를 치유해주는 과정, 뭔가 서로에게 그 위로받는 과정 같은 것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어, 많은 이제 그 고민할 거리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상으로 <laughs> 부족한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